반갑습니다. 우리가 사는 집입니다. 자, 여러분 요새 대출 규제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죠? 자, 오늘 현장은 방 3개 욕실 하나 구조로 시공이 되어 있는 3룸인데요. 입주 조건이 정말 좋습니다. 여러분 입주금 1,000만원만 가지고 오시면 3룸에 신축을 분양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. 또 한 가지 장점은 거실 밖으로는 단독 테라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부천 최저가 2억 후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자, 내 돈 현금 많이 필요 없기 때문에 대출을 많이 받으셔야 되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. 자, 1,000만원만 있으면 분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마지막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서 내부 영상으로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전실 공간입니다. 자, 좌측에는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타일 들어가 있고요. 우측에는 신발장이 총 6칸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현관 사이즈가 널찍하니까요. 입구부터 벌써 개방감을 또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, 자, 중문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내부 들어왔는데요. 오늘 보실 타입 23평형의 방 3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. 탑층 세대이고요. 자, 거실 바로 밖으로는 또 단독 테라스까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 거실 주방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TV 자리도 널찍하고 소파 자리는 3인 소파까지 설치가 가능하겠습니다. 자, 창문은 이중창 통창이고요. 자, 에어컨이 안 보이는데 입주하기 전에 에어컨 시공해 줄 예정입니다. 참고해 주시고, 자, 거실 테라스 한번 나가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이 정도 사이즈의 단독 테라스입니다. 지금 보수공사 진행 중이라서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, 자, 폭은 한 1.2m 정도 나오는 폭이고요. 길이는 거의 6m가량 나오는 길다란 테라스입니다. 앞에 보시면 막힘이 전혀 없기 때문에 뻥 뚫린 개방감을 또 평생 가져가실 수가 있는 테라스 탑층 세대입니다. 자, 다음으로는 주방 보도록 할 텐데요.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아일랜드 식탁도 준비되어 있고 가스쿡탑 들어가 있네요. 자, 냉장고 자리 준비되어 있고요. 주방에 또 환기창도 시공되어 있습니다. 자, 주방 옆에 1번 방인데요. 약간 미니멀한 사이즈로 나왔고, 자, 자녀분들 침대랑 책상 하나 정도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자, 반대쪽에 두 번째 방 보도록 할 텐데요. 분양 사무실로 쓰고 있어서 약간의 짐들이 보이긴 합니다. 자, 이 방은 세탁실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되고요. 창문 이쪽에도 있고 베란다 쪽에도 창문 시공되어 있습니다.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되고요. 보일러는 이쪽에 설치되어 있네요. 자, 다음으로는 메인 욕실인데요. 욕실 사이즈도 이 정도면 꽤 훌륭합니다. 안쪽에 샤워 공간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욕실에도 이렇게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다음으로는 세 번째 방, 안방인데요. 안방 사이즈는 정말 큽니다. 이쪽 폭이 거의 4m, 여기가 3.5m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, 시스템 에어컨 입주하기 전에 넣어드릴 예정입니다. 바닥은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요.
자, 침대 하나 두고도 널찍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안방 공간까지 같이 보셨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부천에 건축이 되어 있는 입지 조건이 정말 대박인 3룸 신축 같이 보셨고요. 탑층에 단독 테라스까지 있었습니다. 자, 여러분 입주금이 단돈 1,000만원만 있으면 분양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참고하시고요. 나머지 문의사항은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. 지금 마지막 딱 한 세대 남았습니다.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